오늘 전국 대부분 지역에서 초미세먼지 나쁨 수준을 보이며 대기질이 몹시 나쁘겠습니다. 하늘에 구름 많은 가운데 기온은 대체로 어제와 비슷하겠는데요. 그럼 자세한 오늘 날씨 살펴보시죠. 오늘은 어제와 비슷한 기온으로 하루를 출발하겠습니다. 낮 기온은 평년보다 높은 칠에서 십오 도의 분포를 보이며 포근한 날씨가 계속해서 이어지겠고요. 하늘에는 구름 많겠습니다. 한편 오늘은 대기질이 나쁜 하루가 되겠는데요. 전국 대부분 지역에서 대기 정체가 이어지고 국외 미세먼지가 유입되면서 초미세먼지 나쁨 수준 보이겠으니 외출 시에는 케이에프 팔십 이상의 마스크를 착용해 호흡기 관리 잘해주셔야겠습니다. 내일 제주도에는 오후부터 비 내리는 곳 있겠고요. 그 밖의 지역에 뚜렷한 눈이나 비 소식 없겠습니다. 다만 내일 낮부터 찬 공기가 차차 유입되면서 다음 주 월요일에는 올겨울 가장 추울 것으로 예상되니 추위에 건강 상하지 않도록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신체가 느끼는 온도차가 크면 갑작스런 온도 변화에 적응하기 위해 신체 에너지가 과해지면서 면역력 저하가 될 수 있다고 하는데요. 바깥과 온도 차이가 심하지 않도록 실내 온도를 너무 높이지 않고 십팔에서 이십이 도로 유지하는 게 좋다고 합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오늘의 날씨였습니다.